오늘 본문에 보면은 공동체 안에 악을 제거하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공동체 안에 악을 제거하라. 그래서 공동체를 정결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살아보니까 이 공동체가 정결해야 오늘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행복이 옵니다. 내가 아무리 혼자 잘 깨끗하게 산다 하더라도 내가 거하는 또 워킹하는 그곳이 가정이 아니면 뭐 회사가 아니면 그 사회가 불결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공동체 악을 제거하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 공동체, 하나님의 선민 공동체 악을 제거하도록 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보면은 이 사회가 너무 악합니다. 서로 사랑한다고 하다가 마음이 틀어지면 헤어지면 되지 왜 또 죽입니까? 아주 그런 일이 다반사고요. 또 하나는 이 부끄러움을 알지 못하는 시대가 됐어요. 윤리적으로 엊그제도 보니까 교통사고 내놓고 뺑소니들이 그렇게 많아요. 눈이 남이 안 보면 그냥 자기에게 해둘 것 같으니까 도망가 버리고만. 그러면 그렇게 해서 치여서 병원에 가야 될 사람은 누가 어떻게 해? 그래서 병원에 가자마자 죽잖아요. 여러분, 이 시대는 이렇게 악하게 돼요. 여러분, 과학 문명이 발달할수록 악은 더합니다. 인터넷상으로 댓글로 인해서 자살하는 확률도 연예인들이 엄청 많잖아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보고 있잖아요. 예, 참 이 시대가 이렇게 편리한 것 같지만 그러나 오히려 우리에게 더 뭐라고 할까요? 더 사악해지는 사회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자, 그러면 근본적인 진단은 무엇입니까? 예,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깨끗해져야 돼요. 먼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정결해서 모범을 보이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가정들이 먼저 정결하고 모범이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려면 내가 먼저 모범이 돼야 되는데, 살펴보면 내 자신도 그렇게 모범이 되지 못하는 걸 보잖아요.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바라봐야 되는데, 네, 가정에서부터 부부가 주님 바라봐야 돼. 자기 마음, 자기 중심 이러다 보니까 갈등이 일어나고, 또 불화가 일어나고 또 깨어지고, 네, 우리 모두가 주님 바라볼 수밖에 없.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주님의 그 겸손을 바라봅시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육체의 몸을 입고 오셔서 원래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과 동일 본질의 하나님이세요. 창조 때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셨어요. 그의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때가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에서 감당하시잖아요. 자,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몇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첫째는 그분의 비하, 자기 비하죠. 이걸 성육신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영광을 버리고 내려오시는 사람이 되는 것, 인카네이션. 이걸 배워요. 우리는 자기 자신을 높이려고 남을 죽이잖아요. 남을 다추잖아요. 비기독교적이고 비성경적이고 비인간적이죠. 우리 주님은 오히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가 다 품겠다. 내 안에서 안식과 평안을 누리라. 오히려 자기 품을 내줬잖아요. 품을 내주시는, 자기의 인생을 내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우리 모두가 우리 가정에서부터 이 사회가 그렇게 된다면 이 세상은 샬롬의 나라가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본문에 보면은 왕의 직무에 따라서 말의 힘을 의지하지 말라고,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왜? 권력을 의지하기 때문에. 말을 많이 얻으려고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그 이유가 뭘까요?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이것은 자칫 말의 힘을 의지하고 쾌락에 빠질 수 있고 자기의 권력욕에 빠질 수 있고 백성을 살리고 백성의 마음을 위로하고 백성의 상처를 보듬는 왕이 아니라 오히려 통치하고 억압하고 그런 걸 통해서 자기의 어떤 영광이나 누리려고 하고, 자기의 입지나 확대하려고 하고 자기 부나 쌓으려 하고 자기 이득이나 취하려고 한다면 이것은 그 사회는 썩어지는 사회가 되어버리고 말, 왕부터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 말의 힘을 의지하지 말라. 이것은 권력의 힘을 의지하지 말라. 오늘 우리의 지식의 힘도 의지하지 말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오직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을 곁에 두어서 날마다 읽어 또 암송하고 또 그대로 지켜서 말씀에 나타나는 우리 주님을 따라야 된다. 주님의 모습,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거룩하고 신실한 모습을 따라야 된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어둠의 세상을 바라보면서 알게 모르게 우리도 우리 자신들도 어두워지고 병들어가는 건 아닌가 점검해 보면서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 앞에서 공동체의 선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러려면 내 가정에서부터, 그러려면 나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면서 더욱더 깨어 이 어둠의 세상을 밝게 비춰줄 수 있는 모범적인 성도, 모범적인 교회, 모범적인 가정, 그렇게 될 때에 이 땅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땅으로 변화가 될 것이고, 또 나아가서 평화가 깃드는 살고 싶어하는 그러한 땅이 될 것이고, 그런 가정이 될 것이고, 그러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